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최강한화. <laughs> 아우 이거 요새 광고 엄청 하더라. 최강한화. 아무튼 한화 스쿼드, 한화 모의 스쿼드, 영길이가
성환님 thank you.
쓰는 한화 스쿼드, 소과금용 애플, 소과금 애플용 스쿼드. 그러니까 이거는 주관적으로 진짜 완전히 제 주관적으로 짜는 거예요, 여러분. 시청자들의 의견보다도 제 의견을 더 중요시해서 짜는 거니까 여러분, 아, 왜 어디에 누구 안 써요?
공룡의 각성 운조님 thank you.
왜 우익에 송지만 안 써요? 이런 소리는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자, 여러분 잠깐만, 이 중요한 얘기 한마디만 하고 갈게. 댓글에 보면, 유튜브 댓글에 보면 소과금 유저가, 소과금 무과금 유저가 시그니처를 어떻게 써요?
하나의 모임 비빅님 thank you.
어떻게 강화 올라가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 되게 많은데요. 올라갈 수 있어요, 여러분. 솔직히 예전 시세로 따졌으면, 그러니까 예전 시세로 따졌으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제 본캐에 쓰고 있는 양현 10 양현종이요, 2천만원, 1000만원, 1500만원, 2000만원일 때 사서 강화했던 거고요.
연길보이님 thank you.
그리고 또 누구 있나요? 뭐 대표적으로 소사, 12소사, 저 이거 2천만원도 안 할 때 사서 강화 올려놓은 애들이거든요. 물론 그때랑 지금이랑 시세는 많이 달라졌어요. 그것만큼 얘네들을 소과금 유저인데도 불구하고 얘네들을 쓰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건 분명히 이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시그니처 선수들 과금 안 하셔도 이거 뭐야, 리그 시뮬 열심히 많이 돌리시고요. 최대한 많이 열심히 돌리시고, 핫타임 때는 주관권 같은 거 뭐 스페셜 시즌이나 마스터 시즌 혹은 아니면 그냥도 뭐 이렇게, 아무튼 주관권 때 이 즉시완료권 뭐랄까 효율적으로 좀 돌리고, 그리고 이벤트 참여 열심히 잘 하고, 쓸데없는 데다 돈 안 쓰고 그러면 돈 금방금방 모여요. 돈 금방금방 모이니까. 그리고 최대한 부캐도 활용하셔야 됩니다. 부캐도 한두 개는 활용해 주시는 게 확실히 팀을 키우는 데 있어서 도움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시그니처를 어떻게 강화를 올리냐, 어떻게 쓰냐. 자, 여러분, 과금 유저를 조금 약간 헤비 과금 유저를 본인과 본인, 여기서 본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 소과금, 무과금 유저들, 본인과 똑같이 생각하지 마세요.
하차도님 thank you.
똑같지 않아요. 똑같을 수 없습니다. 똑같을 수 없고요.
헤비 과금 유저들은 람보르기니 타고, 실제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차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카메라가 없다라는 전제하에, 그럴 때 헤비 과금 유저들은 좋은 차 타고 빵빵 쏘면서 막 이렇게, 한 3시간 안에 가겠죠. 2시간 반, 3시간이면 가겠죠. 근데 소과금 유저들, 무과금 유저들은 끽해야 아반떼, 아반떼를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좀 작은 차, 작은 국산차 타면서 부산까지 가려면 당연히 3시간 반, 4시간 걸리는 거예요. 당연히 똑같을 수 없는 거니까 여러분, 이거 그냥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천천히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너무 자꾸 칭얼거리지 말고, 자꾸 제 유튜브 댓글에다 자꾸 칭얼거리지 말고 어떻게 써요 하지 말고 쓸 수 있으니까 아무튼 인내심을 가지고 돈 열심히 모으면서 본인이 짠 스쿼드를 이렇게 잘 이렇게 꾸려 나가시길. 아반떼 타는데 아반떼도, 그럼요, 아반떼 좋죠. 아반떼를 비하하거나 그런 뜻이 아니에요. 아반떼를 비하하거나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냥 그런 작은 차와 큰 차를 비교할 수 있겠느냐라고 그냥 이렇게 좋은 엔진을 가진 차와 그렇게 좋지 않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 엔진을 가진 차를 살짝 비교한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 지금 짜는 이 스쿼드들은요, 이 모의 스쿼드는요, 이 모의 스쿼드는 따라하라고 만든 거 아니에요. 따라하라고 만드는 거 아닙니다. 따라하라고 만드는 거 아니고, 참고하라는 거예요.
동화25님 thank you.
아, 이런 식으로 선수를 고르면 되는구나. 이런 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보고, 아, 이렇게 여기서 선발 누구누구 고르고, 계투 누구누구 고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구나 라고 판단해서 참고를 하라는 거지, 따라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시겠죠? 따라하라는 거 아닙니다. 자, 일단 영상이 매번 너무 스쿼드 영상이 길게 나온다라는 지적도 좀 있었고, 그래서 이제 투수편과 타자편을 좀 나눠서 할 거예요. 현이 따라하는 거 맞아요. 현이한테 허락 맡았어요. <laughs> 현이 따라하는 거 맞아요. 그래, 리그 시뮬 같은 거 열심히 열심히 잘 돌리면 돼요. 열심히 잘 돌리세요. 잘 돌리면 됩니다. 자, 선발. 자, 투수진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선발. 자, 1선발 송진우 가야죠. 1선발 송진우 가야죠.
탈출구라 문경님 thank you.
잠깐만. 근데 송진우가 선발로도 좋은 구종이 있니? 체인지업 달렸네. 시그니처, 이거 타월도 좋네. 야, 되게 싸네. 공공스에? 체인지업도 달렸고 좋네. 와, 가성비 좋네. 자, 박찬호, 류현진, 그 다음 누구야? 자, 자, 나머지 두 명.
디포파워스님 땡크.
바티스타 너무 비싸죠? 바티스타 너무 비싸고. 한 2억 미만, 2억 이하로 볼 거예요. 한용덕은 개투로 써? 한용덕 개투 비싸지 않아? 한용덕 개투 되게 비싸지 않나? 아, 얼마 안 하네. 그렇게 비싸지 않구나. 잠깐만, 박정진이 얼마죠? 비싸, 박정진! 잠깐만요. 아, 정민철 써야 되는데, 아, 정민철 써야 되는데, 정민철이 진짜 되게 별로라. <laughs> 아, 정민철이 애플에서 되게 별로야. 정민철 진짜 되게 별로라. 송진우 개투 진짜 별로예요. 송진우 개투는 진짜 별로라서. 이건 뭐 비싸기도 하고. 국대를 개투로 쓰게 되면, 이거 진짜 별로예요, 이거. 이거 진짜 별로예요, 별로. 진짜 한 방에 고강 올라가서 쓴다고 해도 이거 좀 별로라서. 이상묵? 이상묵도 조금 좀 애매한데, 이거. 이상묵 조금 애매해. 구종이, 개인적으로 선발의 5구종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 선발의 5구종은 좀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배영수?
이글스 홍다임님 땡크.
배영수. 영수? Don't do that? 영수? 아, 배영수 5선발 갑니다. 샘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영수 don't do that 갑니다. 영수. 배영수? 윤규진 어떻게 써? 비싼데. 윤규진 쓰기 비쌀걸?
현희준이님 땡크.
아, 1억밖에 안 하네, 이거는. 이거 뭐 싱커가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윤규진은 진짜 싱커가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쓰긴 써야겠구나. 자, 개투. 개투 들어갑니다. 자, 개투진. 일단 권혁은 들어가야 돼요. 권혁은 들어가야 되고, 아니야, 일단 구대성을, 아니야, 구대성은 셋업 가야지, 셋업. 권혁, 윤규진, 송창식 일단 별로고, 안영명, 송창식 별론데. 아, 이태양도 좀 애매해. 아, 야, 개투는 근데 팀마다 개투는 좀 투자를 하긴 해야 되겠다.
1913 대지원님 땡크.
그지? 송창식 일단 들어가고. 송창식 일단 들어가고. 아, 정우람도 돌아가야 되는데.
그럼 송창식 말고 안영명을 쓰자. 안영명. 그럼 송창식 말고 안영명을 쓰자. 아, 근데 2억인데? 2억이 넘는데? 마정길? 옆구리 투수 하나 쓰긴 써야 된다고? 마정길? 일단 마정길 들어가. 일단 마정길 들어가고. 아, 박정진 개투로 안 써요. 박정진 개투로 안 써요, 여러분. 저희 도배하지 마세요. 아, 좋은데 비싸서, 비싸니까. 구대성? 박정진은 마무리 있을 거예요. 박정진은 마무리 있을 거고. 구대성 셋업 들어가면서, 아, 누구 없니? 되게 쓸만한 정우람, 그래도 정우람은 써야겠지? 자, 정우람, 구대성, 박정진. 이렇게 가야겠지? 정우람 배포를 왜 써? 정우람 굳이 배포 안 써도 되잖아. 아, 배포 써야 되니, 이거? 정우람? 아요. 16스에가, 이거 개투 가능한 거 있어요. 개투 가능한 거 있어서. 개투 가능한 거 있어서. 정우람 뭐 특본 보고 쓸만하니까. 이러면 좌투수가 4명이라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4명이네. 야, 누구 빼야 되니? 누구 빼야 돼? 아야, 권혁, 잠깐만, 권혁 가격 보고. 권혁 가격 한번 보고. 아, 권혁. 정우람을 왜 빼? 아, 정우람 나 쓸 거야. 정우람은 쓸래. 정우람 쓸래, 정우람 쓸래. 최영필 안 써요. 한화 거 권혁 시그니처는 별로다. 그렇겠죠. 근데 권혁, 근데 포크볼이랑 슬라이더가 궤적이 되게 좋은 편이라. 여러분, 권혁 슬라이더랑 저기가 되게 좋은 편이에요. 포크볼 궤적이 되게 좋은 편이라 구대성은 안 뺄 거예요. 마정길. 그래, 씨, 한화. 야, 한화의 옆구리 투수가 뭐가 필요하니? 야, 옆구리 투수 꺼져. 안 써. 누구 쓰니? 그럼 누구 쓸까?
그럼 누구 쓸까? 라곰님 안녕하세요. 심수창? 심수창? 심수창 좋아. 심수창? 심수창 좋아? 아, 심수창 특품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맞아. 가격도 괜찮네. 아, 심수창 개 비추야? 그래? 그럼 누구 쓰니?
그드라 곰님 thank you.
쓸만한 거 별로 없는데? 야, 확실히 돈 안 쓰니까 쓸만한 선수가 그렇게 많진 않네. 소은범도 한화권 별로예요.
지티 스타로즈님 thank you.
소은범도 한화권은 별로 쓸만한 게 없어요. 별로. 소은범 한화권 뭐 이거 쓰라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거 진짜 별로고요. 옛날에 저도 썼어요. 옛날에 이거 9강인가 썼었는데.
백남트윈스님 thank you.
그냥 한용덕 써야 되나? 한용덕? 그냥 정통파로 하나 써야 되나? 그래, 한용덕 쓰자. 한용덕 스킬 한번 보고 쓸까? 어우, 한화 팀덱 제구구이 좋은데? 좋아, 좋아. 한용덕 감독님 넣어줍니다. 한용덕. 한용덕 감독님 넣어주고. 자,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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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감독님 넣을 거야. 됐어. 이 정도면 됐어. 그리고 이제 마무리. 아, 마무리가 이제 박정진이잖아. 마무리가 박정진이니까. 자, 투수는 여기까지. 그지? 됐어, 됐어. 감독님 넣어야지, 감독님. 자, 가격 한번 짜보러 갈게요. 자, 여러분, 이거는 클래식입니다. 한화 클래식 코치 적용팀입니다. 내셔널 안 돼요. 나 좌완 좋아하잖아. 나 좌완 변태예요. 좌완 패티시 있어요. 좌완 패티시 있어요, 패티시. 최대한 저 선발 쪽에는 체인지업 달려있는 좀 싼 걸로 씁시다. 싼 걸로. 체인지업 달려있는 싼 거. 889392. 오케이, 오케이. 00, 00 에디션 2300. 박찬호. 박찬호. 박찬호는 뭐, 아, 되게, 되게 비싸네.
구찌와 윙크님 thank you.
박찬호 커터 써야 되는데. 아, 박찬호 커터 써야 되는데. 아, 진짜 박찬호 포크볼 없는 게 진짜 아쉽긴 한데. 국대 가, 국대 가. 06 국대 가. 06 국대 가. 국대 이거 선발 가능합니다. 06 국대. 6700.
자, 류현진. 저는 개인적으로 류현진은 올구종 저도 쓰고 싶어요. 저도 배포 쓰고 싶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류현진은 투심보다는 커터랑 싱커가 달려있는 걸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가성비 갑은 역시 10 골글이죠. 10 골글. 근데 10 골글 갈까? 아씨, 골글 쓰기 싫은데. 아, 그래, 싸게 가. 10 골글 2600? 3000. 아, 근데 너무 비싸잖아. 선발에 굳이 이렇게까지 선발에 이렇게 1억씩 투자할 필요 없어. 여러분, 나중에 뭐 본인은, 아, 나는 이거 쓰고 싶어. 그러면 이거 쓰세요. 뭐 이거 쓰셔도 됩니다. 저는 굳이 지금 팀을 꾸리는 상황이라면 굳이 선발에다가 그렇게 많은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굳이. 그래서 저는 그냥 골글로 시작할 것 같고요. 정민철. 그리고 정민철. 정민철도 최대한 구종 많고 커터 달린 거 써야 돼, 이거. 야, 이거 스탯 차이가, 이거 구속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정민철이 가성비가 괜찮은 게 많을 텐데. 82. 커터 달려있으면서, 오케이. 이거다. 97 에디션. 97 에디션 4700? 5000? 5500. 97이 커터도 달린 데다 구속도 나쁘지 않고 나머지 스탯도 준수하기 때문에 배영수로 가고, 잠깐만요. 지금은 스케줄 진행 중이니까 조금 이따가 질문 부탁드릴게요. 배영수. 배영수 지금 쓸말, 자, 골글 쓰기 안 쓰죠, 안 써. 자, 삼성 유니폼으로 돼 있는 거 안 써요. 근데 삼성 유니폼으로 돼 있는 거 다 상관없다. 그러면 이거 쓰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래도 콤 시즌으로 가겠습니다. 9월 콤, 9월 콤, 9월 콤 5천만원. 9콤 5천만원. 자, 권역. 권역도 시그니처 들어가야 될 것 같죠? 시그니처. 이건 시그니처로 가서 빠르게 강화를 올라갈 수 있도록, 이게 가격 차이가 좀 나니까 시그니처 1억 4, 시그 1억 5천. 비싸다. 윤규진 900포로 가야 돼. 와, 이거 싱커 하나가 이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나네. 싱커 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가격이 이렇게 많이 차이 나냐? 골 때리네. 아, 제구 차이도 좀 있구나. 스탯 차이가 좀 있네. 9700. 900포. 빨간 게 900포, 노란 게 뉴베포. 900포, 9700. 900포.
자, 한용덕. 한용덕 98 에디션 8900, 98 에디션 9000. 정우람. 정우람도 가성비가 꽤 있어요. 보면 이거는 마무리밖에 안 될 거고, 개투도 이거는 구종 별로고, 16 에디션이 S등급 가능하고, 이거는 SK고, 16 에디션 4400. 확실히 두산에 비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뭐 별 수 있나. 구대성은 이걸 써야 되는데, 근데 구대성 이거 써야 돼. 구대성, 씨. 구대성 이런 거 개투되는 거 없니? 혹시 모르잖아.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게 개투되는 게 나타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개투되는 거 없니? 없어? 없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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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뭐 참고로 여기 중계 B니까 이거 써야지라고 하시는 분들인데, 이거 스탯 한 40씩 깎여요. 못 씁니다. S 아니면 못 씁니다. 다 뒤져봤어? 없어? 인생 무엇? 인생 참 그지 같네요. 이건 일단 저는 이거 구대성은 좀 투자를 할게요. 다른 거에 조금 돈을 덜 쓴 상황이니까 구대성은 일단 여기에 좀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06 9골 2억 5천. 저는 이거는 좀 투자를 하고 싶네요. 박정진. 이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구대성 06 국대를 쓰시면 돼요. 구대성을 개투로 생각 중이신 분들인데 구대성 06 9골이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면, 예, 그분은 06 9골 국대 쓰시면 되는 거예요. 박정진 마무리 배포 1억 6천. 마무리 이거는 9배포네요. 9배포. 9배포. 그렇지. 9배포 쓰시면 되고, 투수진만, 자, 저장, 이거 저장할 필요가 없죠. 계산기. 투수진만 2300, 6700, 3000, 5500. 와, 개싸다. 5000, 1억 5천, 9700, 9000, 4400. 솔직히 이거 그렇게 성능은 기대 많이 못할 팀이긴 해요. 근데 그래도 팬심 가지고 나름 쓸만한 팀이니까, 자, 투수진만 10억. 냉정하게 이 투수진 애플로 힘들어요. 뭐, 이거 해서 프로게이머 할 거 아니잖아. 프로게이머 할 거야? 아니잖아. 그냥 나는 내가 한화를 쓴다면 이렇게 쓴다는 거지, 여러분 이렇게 쓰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라니까, 태베지야.
적당히 해, 적당히. 나라면, 내가 과금을 별로 안 하는 상황에서 지금 한화 클래식 팀을 쓴다면 일단 이 정도로 시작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뭐 프로게이머 할 것도 아니고 뭐 이걸로도 충분히 한 7, 8천 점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 판수 많으면. 다 실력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이거 고강 원래 이거 8강 팀 돼봐. 8강 팀 되면 충분히 7, 8천 점 그냥 올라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지. 프로게이머 할 것도 아니고, 그죠? 여러분 참고만 하라는 거예요. 저라면 이런 식으로 쓸 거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선택을 해서 이런 식으로 선수를 꾸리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투수진 10억 1600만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현이야, 이거 10억 1600만 원 투수진 10억 1600만 원 이거 어떻게 좀 계산, 10억 1600? 10억 1600? 아니다, 이건 조금 이따. 일단 투수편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바로 이어서 타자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